친구들 안녕! 환희진이의 환희예요.
친구들 안녕. 환희진이의 진이에요.
앞으로 세 번 동안 환희랑 진이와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놀이를 하겠습니다.
환희는 오늘 들었던 말씀 기억하고 있어요?
당연하죠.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를 건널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잖아요.
오, 잘 알고 있네요.
환희는 홍해를 건널 때 바다에 손을 넣어봤을 것 같아요.
저도요, 저도요.
그래서 오늘은 홍해 대신에 이렇게 물에 담겨있는 수족관에 손을 넣어볼 거예요.
물속에 손을 넣어보고 홍해 안에 무엇이 있었을지 상상해 보도록 해요.
좋아요, 좋아요.
어, 진이가 잘 맞출 수 있을까요? 환희, 우리 같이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
고고고! 어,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환희, 절대 보면 안 돼요.
어, 아, 네네네.
알겠죠? 눈 꼭꼭 가리고 있죠?
네.
자, 짜잔! 이제 한번 맞춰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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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정말 궁금해요. 어, 어, 차가워, 차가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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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환희, 환희, 환희. 차가운 물 아니요. 뜨거운 물, 뜨거운 물, 따뜻한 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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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뜻한 물이에요? 어, 근데 무, 물이 왜 이렇게 깊은 걸까요?
아니, 하나도 안 깊죠, 친구들. 물 하나도 안 깊어요.
어, 어, 근데 이 안에 살아있는 게 들어있는 건 아니죠?
살아있는 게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으, 으, 살아있다고요? 으, 어, 어, 여기 뭔가, 뭔가, 이, 용기 내 볼게요. 어, 어, 어.
아, 환희 수족관에 물을 쑥쑥쑥 넣어야죠.
아, 제가 다 아직 안 넣었군요.
손을 넣어요, 손을 쑥쑥.
<laughs> 자, 용기를 내서 어, 어디 있지? 어, 어디, 어디 있지? 근데 사, 살아있으면 어떡해요?
살아있으면 하이파이브 예 한번 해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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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자, 잡았어요? 어, 네네네네.
잡았어?
어, 어, 거북이였네요. 어,
딩동댕!
어, 아, 살아있는 물고기가 있는 줄 알고 너무 놀랐잖아요. 이번엔 진이가 맞춰보세요.
저는 진짜 안 볼 거예요. 진짜 안 보여요.
진이, 그렇게 눈을 안 가리고 있으면 다 보이잖아요.
네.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번엔 진짜 안 볼게요. 하나도 안 보여요, 진짜.
진짜 절대로 보면 안 돼요.
어, 진짜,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 뭐가 있을지 진짜, 진짜.
진짜 정말 보면 안 돼요.
난 진짜 한 번에 딱 맞춰야지. 진짜, 진짜.
자, 딱 하나만 넣었어요.
진짜 딱 하나만 넣었죠?
진짜 딱 하나만 넣었어요.
진짜 딱 하나만 넣었어요?
진이 한, 한번 맞춰보세요.
음, 과연 무엇이 아, 들어있을까? 어, 과연 무엇이 들어있지?
진이 손을 수족관에 넣어야죠.
아니, 진짜 물에 손을 못 넣겠어요.
아, 딱 하나만 넣었다니까. 맞춰보세요.
그쵸, 친구들 딱 하나만 넣었죠?
아, 어, 어, 물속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 환희, 아무것도 안 나온 거 아니에요?
용기를 내서 손을 움직여 보세요.
어, 뭐지? 뭐지? 이 딱딱한 것 같은데. 어?
진이, 그거는 수족관이에요.
어, 이 딱딱, 아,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수족관 말고.
진짜 찾아볼게요. 어? 왜 이렇게 길지? 이거 뭐예요? 아! 잡았어요, 잡았어! 돌고래! 돌고래잖아요.
딩동댕!
또 무엇이 들어있는지 손을 움직이지 못하겠어요.
깜짝 놀랐죠?
네, 그렇다면 이번엔 환희 차례예요. 이번엔 진짜 어려울걸요?
근데 진이 하나가 더 있어요.
아, 환희, 하나만 넣어야죠. 왜 두 개를 넣었어요?
아유, 몇 개를 넣어야 하는데 규칙이 있나요?
아, 아, 뭐 규칙은 없기는 하지만 알았어요. 다시 맞춰볼게요.
맞추기 진짜 어려울 거예요, 이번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자꾸 있는 척 하는 거 아니에요? 음, 없는 것 같아. 어, 뭐지? 진짜 없는 것 같은데?
맞춰보세요.
어?
뒤뚱뒤뚱 걸어다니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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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뭐 이 정도쯤이야 딱 맞출 수 있어요. 아, 뒤뚱뒤뚱 펭귄!
딩동댕! 정답입니다. 이제 한 번에 척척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연 그럴까요? 눈을 가려주세요.
네! 아, 뭐가 들어있을까? 아, 진짜 궁금해.
환희, 진짜 진짜
네. 네네네네. 어?
맞추면 우와, 진짜 이거는 <gasps> 우와.
네.
오, 이번엔 환희 진짜 많아요.
다 됐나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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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어요?
네, 이제 맞춰보면 돼요.
네네네. 자, 이 정도쯤이야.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진짜 진짜 많죠. 진짜 진짜 많아요.
에이, 장난치지 마세요. 이번에 어떤 장난감일까?
진짜 많은데 환희가 보면 깜짝 놀랄걸요?
으, 어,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손을 못 움직이겠어요. 으,
환희 진짜 많아요.
어, 어, 근데 왜 이렇게 물, 너무 물컹물컹해요? 미끌미끌하고.
장난감이랑 느낌이 다를걸요?
어, 아, 그래요? 장난감이랑 느낌이 다르다? 헉, 이거 혹시 먹는 건가?
어, 힌트를 줄게요. 먹는 거 맞아요.
아, 먹는 이야기 하니까 배고파요.
환희가 맞추면 이 안에 있는 거 다 집에 가져가세요.
<laughs> 좋아요. <laughs> 진짜 좋아요.
환희, 환희, 먹는 이야기 할 때 제일 행복해 보여요.
아, 근데 이거 뭐지? 아, 근데 진이 힌트 좀 주세요.
힌트를 줄게요.
음.
색깔은 초록색이에요.
초록색이요? 어, 알 것 같은데. 아, 이거 먹어봤는데.
먹어봤어요?
네, 먹어봤어요. 그런데 어, 왜 이렇게 움직이죠? 어,
아니, 환희 물속에 손을 이렇게 움직이니까 움직이죠.
아, 아, 알겠어요. 무언가 진짜 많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미끌미끌하고 초록색? 미역! 미역 맞죠?
딩동댕!
아, 어.
오, 환희 빨리 맞췄네요.
아유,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진이 차례예요.
잠깐만요. 진이는 찬스를 사용하겠습니다.
찬스요? 찬스가 있어요?
네, 지금 갑자기 생겼는데요.
아, 무슨 찬스인데요?
이 안에 제가 준비를 했어요. 교회에 계신 분들 이름이 적혀 있는데 이름이 뽑히시는 분께는 진이 대신에 물속에 손을 넣고 맞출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근데 좋은 기회 맞죠?
당연하죠. 저 대신에 이렇게 손을 넣고 맞추면 되거든요. 제가 종이를 하나 뽑아볼게요.
아, 근데 제가 뽑고 싶은데.
아, 진짜. 알았어요, 알았어요. 하나, 하나 뽑아봐요. 자, 안 볼게요. 한번 뽑아보세요.
그러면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뽑아보세요. 네네. 과연 누가 나오시게 될지.
잠시만요.
과연.
어?
왜요, 왜? 왜요?
이분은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아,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어? 왜? 아, 아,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오셨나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이거 보세요. 함께 계시죠. 자, 누가 하나님 넣었지? 자, 다음은 설마 예수님은 또 아니겠죠? 그럼 자자자자자자.
자, 다시 뽑아보겠습니다.
네. 과연 이번엔 누가 나오게 될지 한번 볼까요?
짜잔! 어?
왜요, 왜? 또 뭐? 왜? 왜요?
아, 이분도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이번에는 뭐 또 예수님 나오셨어요? 또? 설마 뭐 목사님은 아니시겠죠, 목사님? 뭐. 에이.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진짜 많이 좀 진지해질 것 같아요.
왜요? 누구신데 그래요? 아, 진짜 안 되는데 그러면?
아, 자,
진짜 안 되는데. 왜요, 왜? 아, <laughs> 야, 다시 뽑을까요? 이거 다시 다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불러보죠.
응. 아, 알겠어요.
자, 하나, 둘, 셋!
한번 한번 다시. 목사님!
목사님!
어, 또 목사님 오시는 거예요? 안 오신 것 같은데 안 오셨나 봐.
아, 안 오실 것 같은데.
Yes, 또 안 오셨어.
아,
Yes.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그래도 하, 네, 한 번 더 불러봐도 좋을 것
한 번 더 불러요? 또? 아, 안 부르고 싶은데. 다시. 하나, 둘, 셋. 목사님!
목사님! 오, 오, 오,
오, 아니,
어,
오, 오,
오, 아니,
왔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니 목사님 어떻게?
어,
아니,
안 부르고 싶다고?
아, 어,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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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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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저는 진이입니다.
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 예.
환희입니다. 네, 네, 네.
어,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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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날씬들하네.
아,
네.
<laughs> 예.
<laughs> 네.
목사님, 이게 저희랑 이렇게 같이 이제 게임을 하시긴 하실 건데 괜찮으시죠?
아, 예, 예. 괜찮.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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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갑자기 막 이렇게 설교하시거나 막 그러시는 거 아니시죠?
아, 설교하려고 그랬는데 설교하지
네, 네, 네. 네, 네. 아,
아니, 아니.
마요.
예, 예,
아, 예.
지금 놀이, 놀이 시간이에요, 놀이 시간.
예, 예.
아, 그래요?
노래 시간, 노래 시간. 예, 예,
아, 놀아야지 뭐.
그러면은 목사님께서 이렇게 눈 이렇게 가려주시겠어요?
네네네네.
이렇게 안 보이, 안
네. 지금부터
어.
보이는데 절대 보시면 안 돼요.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안에 뭘
네네네네네.
예, 안
넣을까?
시작해
보이네.
진짜 안 보이시죠?
볼게요. 네.
예, 무서운 거 넣는 거 아니죠?
자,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엄청 무서운 거 넣을
어.
아우, 오.
건데요. 자, 그러면은 목사님 이제
네.
예.
맞춰주세요.
네, 눈을 이렇게 떠주시고 그리고 손으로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눈을 뜨시고요. 여기 이렇게 손을 넣으시면 돼요. 손을 살짝 넣으시면
아, 눈 가리고요?
네.
네네네. 아니요, 눈 뜨셔도 돼요.
네네네네.
이제 눈 뜨시고
네네네네.
어, 진짜?
앞에만 보시면 돼요. 대신에 대신에
네, 이제 앞에만 보시면 돼요.
아, 아니, 무서운 거 아니지?
아, 목사님
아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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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무는 거 아니지?
놀라지 마세요.
아유.
아,
놀라지 마세요. 갑자기 살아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음, 오,
어,
자, 한번 맞춰보세요.
오, 오.
어,
자, 그리고
목사님 더 넣으셔야 돼요. 네, 더, 더, 더.
어?
예, 예.
힌트, 힌트를 드릴게요.
어,
힌트, 힌트.
힌트, 힌트, 힌트.
힌트.
다리가 많아요. 아주 많아, 아주 다리가.
어, 다리가,
다리가 많아요. 네.
다리가 많아요. 다리가 많아요.
그리고
어.
예.
이거를 그냥 불에 구워가지고 이렇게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오징어!
아, 아.
아, 아 비슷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런데 또 하나 힌트, 또 하나 힌트.
또 하나 있어요. 아까
동그라미 모자를 쓰고 있어요.
동그라미 모자, 동그라미 모자.
동그라미 모자.
어,
동그라미 모자를 쓰고 있거든요.
동그라미 모자.
동그라미 모자.
예.
동그라미 모자를 쓰고 있어요.
혹시 성씨가 나랑 같은 거 아닐까?
성씨, 오, 그 거의 비슷해,
성, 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비슷해.
거의 다 왔어요.
성씨, 그쵸, 그쵸, 비슷해.
어, 이거,
네네네네네.
이게 과연 다리가 많고 막 동그라미 모자 막 이렇게
어,
동그라미 모자에 다리가 많다.
이게 막 목사님 되게 뜸을 들이시네요. 뭐죠 이게?
문어, 문어!
예.
문어, 문어, 문어 건져주세요, 문어.
오, 딩동댕.
오, 와 진짜 목사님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맞추세요?
오!
야, 그러게요.
와 이게
아,
야.
와 문어.
역시 문씨야, 문씨.
네네네.
예.
어.
특별히 목사님께서 맞추셨잖아요.
예.
네.
이거를 제가 최성원 목사님 드리기로 했는데 목사님 책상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우리 친구들에게 인사 한번 같이 할까요?
네네네네.
예, 여러분, 어, 뭐라고 인사해야 돼?
하나, 아이, 아 목사님 그렇게 그냥 이렇게 발랄하게, 발랄하게.
어, 발랄하게,
네,
네네네, 발랄하게.
오케이.
안녕 이렇게 할까요? 목사님 발랄하게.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오늘은 이렇게 물이 담겨있는 수족관에 손을 넣어보며 홍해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상상해보는 놀이를 했었어요.
환희, 우리는 돌고래, 거북이, 미역, 문어만 만났지만 홍해에는 더 많은 바다 생물들이 살고 있었겠죠?
당연하죠. 이렇게 놀이를 하면서 생각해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놀이를 하게 될지 기대돼요.
저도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의 환희진이의 환희.
환희진이의 진이었습니다. 안녕.
안녕.